아이고, 집에서 심심하얀 아들네 집에서 나오난 거처 미처 온 게 이거 어디 차고 내는딘가. 아이고, 우리 며느리나 봐줘서. 아이고, 어딜 강 초질고 우리 며느리를 찾아다 집일 가컬.
앞들이 나와서 조지커.
아이고, 저 동네 나신가. 며느라, 아이고, 며느리 초장 저길 가다. 며느라, 아이고, 며느라. 미러온 멜들 어디서 와신가? 서울서 와신가? 대구서 와신가? 인천서 와신가? 포항에서 와신가? 부산에서 와신가? 아이고, 며느라, 헌재강들 멜널거령 이 관광 손님들한테 다 나눠주라. 집이랑 너멀 국에 멜랑 국글령이 보리밥에 먹어보면 얼마나 맛이 좋는지 모른다. 언제가
하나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이물에는
고사공이야 이어도 사나.
고사공이야
하기 싫어가지고 해녀를 안 하려고. 그때는 해녀를 하면 어디 가면 못 배웠지, 이게 엄청 천한 직업으로 생각해가지고 어머니네가 너무 고생하니까 나는
제주항 꼴배기 차군의 와당으로 사다마노만 왕에요. 야, 멜도 들었죠. 한잔 잡으라, 한잔 해행 잡으라, 해행 잡으라. 백년이로구나, 백년이로구나. 좋다. 해행 잡으라, 해행 잡으라.
나도 해녀는 할 거예요. 고생하더라도 지금 예. 돈 버는 목적보다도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는 게, 남 다들 못하는 게 나도 하는 게 있다 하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해녀합니다. 예.
제주 꼴배기.